얘가 최종 보스인 거 아니야? 이 은빛 날개는 내 육체가 되어 모든 재지로부터 풀려났다. 자, 세계를 이번에야말로 거파 아래 불태워 없애주마. 아하. 스테이 42단 날개 세이브 할까요? 네. 가슬레이어? 무기. 직접 타격력 48, 직접 타격력 32. 뭐지? 공격 32밖에 안 되네. 클레이머랑 똑같잖아. 일단 저스티스 갑시다. 공격이 더 좋으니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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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종료. 데미지를 줄 수 없다. 라쿤에게 42의 데미지. 으흐. 후아. 비행병을 쓰러뜨렸다. 호. 다란드는 50의 경험치를 얻었다. 로보츠는 10의 경험치를 얻었다. 웰의 공격. 비행병에게 33의 데미지. 웰 레벨업. 오, 능력치 지력 빼고 다 올라갔어요. 공격. 리타 레벨업. 방어력, 지력, 민첩성, 마법방 올라갔네요. 웰 회복. 그라스는 10의 경험치를 얻었다.
턴 종료. 데미지를 줄 수 없죠. 전차병을 쓰러뜨렸다. 공격. 회복. 리타 HP 전 회복. 없애버려! 대포병을 쓰러뜨렸다. 대기. 턴 종료. 안 달죠. 대포병을 쓰러뜨렸다. 라쿤의 공격. 라쿤은 20의 경험치를 얻었다. 리커버를 눌렀다. 턴 종료. 온다 온다. 라쿤에게 33의 데미지. 라쿤의 반격. 라쿤 레벨업. 지력 빼고 다 올랐네요. 이동. 회복. 라쿤 HP 전 회복. 이동. 이동. 대기. 이건 뭐야? 사다리. 방어율 30.
아, 이거 기억난다. 여기서 적군 나오는 거고요. 파랜드 스토리 3처럼 그 구멍에 조금씩 한 명씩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사 나오는 걸 막으려면은 이 구멍을 막고 있으면 돼요. 어차피 필만 있으면은 저 보스 이길 수 있으니까 다른 애들은 오히려 거치작거려. 반격에 한 방에 죽고. 이렇게 나오네. 오! 다란드 레벨업. 자, 웰은 여기 막고 있어라. 대기. 리타가 여기 막고 있고. 공격! 필은 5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턴 종료. 중 라쿤에게 31의 데미지. 비행병을 쓰러뜨렸다. 대기. 필 혼자서 충분히 정리할 수 있죠. 이 정도쯤은. 비행병을 쓰러뜨렸다. 하! 필은 5의 경험치를 얻었다. 자, 여기도 이제 막아버리고. 호! 다란드는 50의 경험치를 얻었다. 회복. 다란드 HP 전 회복. 턴 종료. 공격! 근데 그 갓슬레이어 파랜드 스토리 3에서 그 에르메스가 준 거 아니에요? 아크한테? 지금 갓슬레이어 얻어가지고 지금 말하는 건데.
이렇게 스토리가 조금씩 조금씩은 이어지네. 그리고 사뮤엘 애들 나온 것도 그렇고. 호. 자, 막아버렸다. 이제 나올 리 없겠죠? 이 정도는 안 죽는다. 대포병 쓰러뜨렸고. 회복. 그라스는 10의 경험치를 얻었다. 대기. 시스템, 세이브. 턴 종료. 자, 공격! 파괴신에게 48의 데미지. 오. 필 레벨업. 방어력 마법방 올랐네요. 회복. 뭐야, 그라스를 공격해, 왜? 그라스는 대기하고 있다. 모으기. 필에게 58의 데미지. 필 레벨업. 방어력, 지력 올라갔네요. 호. 파괴신에게 48의 데미지. 필 레벨업. 방어력, 마법방 올라갔네요. 방어력도 결국 99 찍었어. 회복. 로버츠 레벨업. 저장. 이번에 끝날 것 같으니까.
오케이. 엔딩 봅시다. 해치운 거야? 아니, 아직이야. 설마 한낱 인간이 이 정도까지 가능할 줄이야. 하지만 이것도 그 메레빌이 순수한 왕가의 피를 이어받지 않았기 때문. 그리고 특별한 힘이 없는 인간이 날 쓰러뜨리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하다. 뭐라고?
필, 괜찮아? 리타. 아직 희망은 있어. 파괴신은 데미지를 입었어. 지금이라면 내 힘으로 봉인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그래?
끝까지 어리석은 자들이구나. 리타여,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있는가?
그래, 알고 있어.
리타! 설마 사르디스 왕과 같은 일을? 확실히 녀석은 자신의 목숨으로 나를 봉인했다. 리타여, 너도 그렇게 하겠다는 거냐?
그것이 내 운명이라면. 사르디스 왕궁의 석비를 읽었을 때 알았어. 피에서 피로 이어져온 나의 힘. 그것은 파괴신을 봉인하는 힘. 리타! 그만둬! 운명 따위에 져선 안 돼! 아니, 이것은 내가 내 의지로 택한 일. 그러나 후회는 없어. 내 목숨으로 필과 모두를 구할 수 있다면. 하지만! 필, 나 당신들과 여행할 수 있어서 즐거웠어. 필, 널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리타. 안녕. 뭐야?
리타, 이놈, 설마 그만둬! 안 돼!
자, 나와 함께 사라지는 거야. 그리고 이 불길한 은빛 날개도.
그만둬!
리타!
오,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 뛰어드는 남자. 설마 죽는 거야? 이렇게?
새야! 우리들을 구해줘!
점점점.
왜?
뭐야?
뭘 석양 따위에 넋을 빼고 있냐?
아무것도 아니야. 그저.
그저?
필이 마음에 걸려서.
필인가?
하하하하.
뭐가 우스워! 동료가 둘이나 죽었어! 아무리 나라도! 그래! 머리라도 이상해진 거야?
바보 녀석. 이게 안 웃고 백일일이냐?
대장!
그 녀석들 앞으로 할 고생도 모르고 이제부터 새 나라 건설이 시작되려 하는데, 그런데 둘이서 사이좋게 죽어버렸다고. 점점점. 어이, 다들 필과 리타에게 만감의 웃음을 보내주자고. 그리고 녀석들에게 웃음거리가 되지 않을 나라를 만드는 거다.
뭐야? 그냥 죽은 걸로 끝나는 거야? 노란마을의 장로의 딸로 태어남. 리타. 사르디스 왕가의 피를 이어 파괴신과의 맹약자로서의 힘을 지님. 한 번은 제국에 붙잡혔으나 다행히 도망. 바다에서 표류하고 있는 것을 필 일행이 구해준다. 마지막에는 파괴신을 자기의 목숨과 맞바꿔 물리치고 그 일생을 마감한다. 향년 16세. 필, 반제국 세력의 일원으로서 이상국가의 건설을 계속 꿈꾼다. 쿠데타에 실패하고 3년 후에 제국을 탈출, 리타와 만난다. 마지막엔 죽은 동포들과의 약속을 지켜 제국의 야망을 보기 좋게 분쇄하지만 리타와 운명을 같이해 빗속으로 사라진다. 향년 18세. 와, 왜 이렇게 어릴 때 죽냐. 리타는 16세, 필은 18세. 근데 3년 후에 제국을 탈출했으면 얘는 15살부터 이제 쿠데타 한 거야? 성숙했네. 어릴 때부터. 와, 근데 이 뭐야? 뭔가 찝찝한 엔딩인데요?